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Y타임스 시사칼럼의 자유한미연합 송재영 상임 대표입니다. 드디어 문재인과 그 하수인인 추미애가 공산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삼권 분립은 무너졌고 마지막 보루였던 윤석열 검찰총장의 수족들도 다 좌천과 유배되어 문 정권의 3대 비리 의혹 사건이 역사 속으로 묻힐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하나된 마음과 강철 같은 투쟁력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따라서 오늘 칼럼은 추미애 뒤엔 문이 있지만 윤석열 뒤엔 국민이 있다라는 제목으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애국 국민들은 윤석열 총장이 다시금 힘을 낼 수 있도록 지원하여 주시고 시사 칼럼 방송도 많은 구독과 애청 있으시길 부탁드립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예상했던 것과 같이 윤석열의 손발을 모두 잘랐습니다. 결국 추미애는 법무부 장관이라는 권력에 도취되어 문정권 비리를 막기 위한 검찰의 인사권을 정권의 뜻에 따라 행사함으로써 문정권의 충실한 주구로서 악역을 맡은 꼴이 됐습니다. 그런데 손발이 다 잘려나간 윤석열 검찰총장의 거취에 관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법조계 일각에서는 인사권을 가진 권력 앞에서는 윤석열도 버티기 어려울 것이라는 말이 벌써부터 나왔지만 검찰 내부에선 오히려 윤 총장은 끝까지 자리를 지킬 것이라는 관측이 지배적입니다. 왜냐하면 윤 총장이 살아있는 권력에 눈치 보지 말라며 문정권 비리 수사를 지휘해왔고 정권의 정면으로 맞서면서 수사를 사실상 총지휘했기 때문에 진행 중인 수사 역시 차질 없이 계속될 것으로 보는 관측이 지배적입니다. 추미애 장관이 8일 단행한 검찰의 인사는 검찰청법이 명시하고 있는 검찰총장의 의견을 들어 인사하도록 되어 있는 것을 깡그리 무시한 채 단행한 것이어서 검찰의 반발은 불을 보듯 뻔합니다.
더구나 누가 보아도 수사의 칼날이 향해가고 있는 청와대와 정권의 핵심 인사들의 수사를 고의적으로 방해하고 수사를 무마시키기 위해 윤석열 사단의 3대 의혹 비리 사건을 수사하고 있는 지휘부를 모두 인사 발령시켜 윤석열 검찰총장 수족을 모두 좌천 내지는 유배를 보냈습니다. 한마디로 이번 청와대와 추미애가 인사권을 가지고 자신들의 정권의 비리를 수사하고 있는 수사관들을 인사라는 칼로서 대학살을 자행한 형국입니다. 그러나 지금까지의 윤석열의 발언과 강인한 결기로 볼 때 쉽사리 두 손 들고 검찰청사를 걸어 나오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은 청와대와 추미애 장관이 충분히 인사권을 통해 수사를 방해하려고 한다는 것을 인식하고 있었을 것이고, 거기에 대비한 나름대로 차근차근 준비도 해왔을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한 대검 간부는 조국 사건 수사는 물론 여러 수사 과정의 결정은 총장이 직접 해왔다면서 총장은 청와대나 여권의 압력을 받을 때마다 우리는 검사잖아, 법과 원칙대로 수사하라, 책임은 내가 진다라는 말씀을 자주 했다고 했습니다. 또 다른 대검 간부는 검사는 많다, 내가 없다고 수사를 못하는 건 아니지 않느냐면서 총장 혼자만 계셔도 진행 중인 수사는 충분히 마무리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다른 한편에서는 윤석열 총장이 특별수사팀 같은 태스크포스를 꾸려 현 정권 수사에 나설 가능성도 제기하고 있습니다. 현 정권 수사와 관련하여 법무부와 충돌이 잦아지면 윤석열 총장이 수사에 직접 개입하여 수사를 지휘하는 결기를 보여줄 수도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윤 총장은 세월호 참사와 관련해서도 추가 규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수사하라며 임관혁 안산지청장을 단장으로 하는 특별수사단 구성을 지시했었습니다.
서울중앙지검 한 관계자는 정권이 인사권을 무기로 수사를 방해하거나 수사팀을 와해시키면 검찰은 별도의 수사팀을 만들어 운용할 수도 있을 것이라면서 중요한 것은 부패 범죄를 뿌리뽑는 것이지 누가 수사를 하느냐가 중요한 것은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다만 이럴 경우에 검사를 파견해야 하기 때문에 법무부가 인사권을 이용하여 검사 파견을 반대하여 원청으로 파견된 검사들을 복귀시킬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실제로 조국 일가의 비리에 파견됐던 검사들 모두 원청으로 복귀했는데 이것도 법무부의 반대로 행해진 결과입니다. 하지만 검찰의 한 간부는 법무부가 현 정권 수사를 위한 특별수사팀 구성까지 막아선다면 이번 인사의 목적이 수사 방해이거나 수사 무력화라는 게 드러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재경지검 한 부장검사는 정치 권력이 착각하는 것이 하나 있다면서 이번 인사로 발탁된 인사들도 모두 검사들이어서 실체가 드러난 범죄에 대해선 눈을 감고 지나갈 수는 없을 것이라 하면서 만약에 덮고 지나간다고 한다면 그조차도 범죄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렇듯 윤석열 검찰총장은 지금까지 그가 보여준 강직한 결기도 그렇지만 결코 수사를 덮거나 살아있는 권력에 항복하는 일은 결코 없을 것으로 검찰 내부에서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수족이 다 잘려나가 수사에 어려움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은 윤석열 총장에게 간곡히 바라는 것이 있습니다. 죽을 각오로 수사하라고 말입니다. 살아있는 권력보다 무서운 것은 민심이고 국민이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국민은 끊임없는 박수와 응원도 보낸다고 말입니다. 꼭 국민만 바라보고 국민과 함께 가는 윤석열과 제2의 윤석열을 꼭 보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예청해 주신 외국 국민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한미동맹은 우리 국민들의 마지막 생명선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